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롯데자이언츠와 KT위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펜이 무너지면서 역전패를 당한 롯데는 김진욱을 내세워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4일 두산 원정에서 구원으로 나서 2타자 상대로 안타와 볼넷을 허용하고 마운드에서 내려왔던 김진욱은 금년 불펜 적성은 사라졌다는 걸 증명해 보였습니다. KT 상대로 6월 20일 원정에서 5.1이닝 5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갈수록 투구가 파악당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도 기대는 어려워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고영표를 공략하면서 초반에 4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이후 KT의 불펜을 공략하지 못한 게 역전의 빌미 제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9회 말 윤동희의 2루타 때 1루 주자 이학주가 홈에서 횡사를 당한 건 너무나도 컸습니다. 분식 회계 포함 2.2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동점 상황에서 김상수가 또 무너진 게 아픈 부분입니다. 뒷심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KT는 엄상백이 시즌 8승에 도전합니다. 4일 한화 원정에서 2.2이닝 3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엄상백은 최근 원정 투구가 매우 좋지 않은 편입니다. 6월 18일 롯데 상대로 홈에서 6이닝 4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지금의 엄상백에겐 그 정도 해주면 다행일 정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박세웅에게 6회까지 막혀 있다가 7회 초부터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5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찬스가 왔을 때 잡아내는 능력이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혼자서 동점타와 역전타를 모두 때려낸 멜 로하스 주니어는 복덩이 중에 복덩이죠. 고영표 강판 이후 위기를 막으면서 3.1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박영현의 구위 문제가 조금씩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전날 경기는 롯데가 6이닝을 이겼지만 마지막을 버티지 못한 게 패배로 연결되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불펜이 크게 흔들리고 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일 듯합니다. 김진욱과 엄상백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엔 절대적으로 무리가 있는 투수들이라는 공통점이 있고 결국 전날 후반부와 같은 불펜 대결이 될 텐데 그 점에선 확실하게 KT가 더 낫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KT 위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한화이글스와 LG트윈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기선 제압에 성공한 한화는 김기중이 시즌 5승 도전에 나섭니다. 4일 KT와 홈 경기에서 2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김기중은 마당쇠 역할을 잘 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LG 상대로 5월 22일 선발로 나서 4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이번 경기의 기대치도 비슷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최원태와 김진성을 공략하면서 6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홈으로 돌아오자마자 타격의 집중력이 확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황영묵과 안치홍의 활약은 시리즈를 기대케 하는 부분입니다. 2이닝을 삭제해버린 불펜은 승리조의 휴식이 반갑습니다. 투타의 부진이 4연패로 이어진 LG는 손주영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6월 30일 NC 원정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손주영은 최강의 5선발이라는 표현이 매우 잘 어울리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금년 한화 상대 첫 등판인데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좋지 않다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문동주 공략에 실패하면서 8안타 완봉패를 당한 LG의 타선은 4회까지 3개의 병살타를 때려내면서 스스로 경기를 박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유독 문동주 상대로 부진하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입니다. 0.1이닝 3실점으로 무너진 김진성은 아무래도 휴식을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문동주의 1군 복귀전은 LG전 승리였고 이는 전날 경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현재 LG의 경기력은 상당히 떨어져 있고 좌타자들이 부진한 현재 김기중 공략은 쉽지 않을 듯합니다. 반면 한화의 타선은 전날 최원태와 김진성이라는 두 기둥을 무너뜨렸고 좌완 투수 상대로 잘 치는 우타자들이 많은 팀이라는 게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한화이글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기아타이거즈와 SSG랜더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의 난조가 연승 종료로 이어진 기아는 윤영철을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6월 27일 롯데 원정에서 3.2이닝 5실점 패배를 당하고 1군에서 말소되었던 윤영철은 상대를 따라가는 투구의 기복이 너무 심한 게 흠입니다. 금년 SSG 상대로 원정에서 6이닝 5실점, 홈에서 6이닝 1실점이었는데 일단 휴식이 길수록 좋은 투구를 하는 투수라는 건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최민준과 한두솔 상대로 홈런 3발 포함 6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10점 차 이후 득점을 올렸다는 점에서 가치를 두기 어려워 보입니다. 일단 이 팀은 실책부터 줄여야 이야기가 될 듯합니다. 6.2이닝 동안 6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강제로 승리조가 휴식한 셈입니다. 타선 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SSG는 송영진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합니다. 6월 26일 KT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송영진은 선발로서 조금씩 모양새를 갖춰가고 있는 중입니다. 5월 12일 기아 원정에서 4이닝 5실점으로 부진했는데 지금의 송영진이라면 더 나은 투구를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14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홈 경기의 집중력을 원정으로 고스란히 이어갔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홈런 없이 대량 득점에 성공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오원석의 헤드샷 퇴장 이후 6.2이닝 동안 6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의 휴식 확보가 다행스러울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는 실책 한 번의 투수진의 멘탈이 터지면서 1이닝 10실점이라는 대량 실점을 했고 그것이 승부를 그대로 갈라버렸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윤영철과 송영진의 대결은 막상막하에 가까울 듯합니다. 그러나 전날 경기에서 SSG는 우타자들의 타격이 확실하게 살아났고 이는 윤영철에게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물론 기아의 타격도 좋은 편이지만 전날 경기처럼 초반에 윤영철이 무너진 게 그대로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징크스란 무서운 것입니다. SSG랜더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두산베어스와 삼성라이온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수진 붕괴가 역전패로 이어진 두산은 시라카와 케이쇼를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6월 27일 KT와 홈 경기에서 5.1이닝 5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시라카와는 조금씩 한국 타자들에게 적응되는 모습이 나오는 중입니다. 삼성 상대로 첫 등판인데 잠실 경기도 처음이라는 점이 가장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백정현과 김재윤을 공략하면서 라모스의 솔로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특히 상위 타선은 확실히 제 몫을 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막판 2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상대의 기만 살려준 것 같습니다. 타선 폭발을 앞세워 3연승에 성공한 삼성은 원태인 카드로 4연승에 도전합니다. 6월 30일 KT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원태인은 더워질수록 투구 내용이 나빠지는 문제를 다시금 노출한 바 있습니다. 5월 2일 두산 원정에서 6이닝 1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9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가 단지 홈 전용이 아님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특히 맥키넌이 없는 상황에서 다른 타자들이 제 몫을 해주고 있다는 점이 팀의 사기를 올려줄 수 있는 부분일 듯합니다. 그러나 또다시 김재윤이 실점을 허용한 건 아쉬움이 많이 남는 부분입니다. 원태인은 여름에 체력이 많이 빠지는 투수입니다. 올스타전 이후 일주일 만에 등판이라는 건 원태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일 듯합니다. 물론 시라카와가 한국에서 인상적인 투구를 해준 건 사실이지만 관중이 많고 시끄러울수록 투구 내용이 나빠지는 문제점을 드러냈고 지금의 삼성 타선은 그야말로 막기가 어렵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NC다이노스와 키움히어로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 폭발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NC는 이재학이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6월 30일 LG와 홈 경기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이재학은 LG 상대로 강한 투수임을 새삼스레 증명한 바 있습니다. 6월 25일 키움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으로 부진했는데 홈이라고는 하지만 이번 경기도 기대치는 딱 그 정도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김인범과 김현주를 공략하면서 홈런 4발 포함 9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홈으로 돌아오자마자 무서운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중심 타선 3명이 모두 홈런을 때려냈다는 건 시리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포인트죠. 그러나 2점 홈런을 허용한 송명기는 이번 시즌 기대를 버려야 할 것 같습니다. 선발의 난조가 대패로 이어진 키움은 김윤하를 내세워 반격을 노릴 것입니다. 6월 25일 NC와 홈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김윤하는 깜짝투가 무엇인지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러나 원정에 약한 투수인 만큼 이번 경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하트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 있다가 송명기 상대로 터진 임병욱의 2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키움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를 원정으로 전혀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좌완 상대의 부진을 어떻게든 극복하는 게 급선무일 듯합니다. 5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젊은 투수들의 경험치 습득 스테이지가 된 것 같습니다. 전날 경기는 양팀의 전력차를 여실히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번 경기는 1차전과 다른 방향으로 흐를 듯합니다. 김윤하에게 두 번은 당하지 않겠다는 NC의 의지는 홈에서 발현될 가능성이 높고 홈이라고는 하지만 이재학 상대로 키움의 좌타 라인은 제 몫을 해낼 것입니다. 결국 후반전에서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높은데 키움의 불펜은 접전에서 기대가 어렵습니다. NC 다이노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